Good morning.
안녕하세요. 오늘하루 Byron입니다.
왜 저래, 여기서.
우기가 끝났다고 생각했는데 또 비가 엄청나게 왔습니다.
우산을 쓰고 오는 직원들도 꽤 있네요.
캄보디아 사람들은 우산을 거의 쓰지 않습니다. 강력한 소나기는 1시간이 지나면 멈추거나 이미 온도가 높아 옷이 젖어도 크게 개의치 않는 문화적 인식이 있습니다.
물보라를 뚫고 오는 직원들.
오늘은 머리를 반드시 깎고 싶었는데 이발소까지 갈 수 있을까요? 이놈의 성격은 오늘 할 일을 끝내야 하는 성격이라 반드시 깎아야 합니다. 최근 태국 캄보디아 국경에서 다시 군사 충돌이 있었습니다. 태국 시사켓 지역에서 지뢰가 폭발해 태국 군인 2명이 다친 뒤 태국 정부는 캄보디아에서 새 지뢰를 매설했다고 주장하고 캄보디아가 사과하기 전까지 쿠알라룸푸 평화 합의를 중단한다고 선언하고 며칠 뒤 태국군이 캄보디아 민간인에게 총격을 가해 민간인 1명이 숨지고 3명이 중상을 입었습니다.
이쪽도 물이 많나? 비 안 빼고 많이
트럼프 대통령은 이 사태에 대해 양국 정상과 다시 통화하며 협정 준수를 독려하고 태국과는 관세협정을 중단했습니다.
못 가는구나.
태국 언론에서는 캄보디아 사망자가 없다고 보도를 하였고 한 태국 일간지는 AI 조작 이미지를 사용하여 논란을 키웠습니다.
여기 난리구만.
7월 말 국경 분쟁 이후 태국에서 돌아온 캄보디아 사람들은 거의 100만 명 정도이며 이들을 위한 일자리가 절실하게 필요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정작 공장들은 직원들 구하기가 아직도 힘이 드네요.
출근길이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요.
다행히 아침에는 비가 그쳐서 업무에는 이상이 없을 것 같습니다. 축제가 끝나면 비가 오지 않는데 캄보디아도 이상기후인가 봅니다.
이쪽으로 갈 수 있을까? 이쪽으로는 갈 수가 있겠다. 끝까지 밀고 발을 여기서 됐어.
저는 아침밥을 꼭 챙겨 먹습니다. 아침밥을 거르면 그날 하루도 거르게 됩니다.
오늘 밥 다 됐어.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머리를 어떻게 자르러 가야 할까 생각했는데 전에 사두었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밥을 먹고 우유랑 단백질. 이제 늙어가지고 단백질 쉐이크를 좀 먹어야 되는 것 같아요. 근육이 빠져.
저번에 샀던 방수 비닐 장화를 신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좀 빠졌는지 확인해 보려고요. 언제 비가 왔는지도 모르게 날씨는 맑게 개었습니다. 누군가 돌아가셨는지 장례식장에 들어섰습니다.
안 빠졌나? 우와,
비가 와서 도로에 물이 잠겨 있는데 길까지 막아놓으니 아침 출근길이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안 되겠네. 머리를 자르고.
프놈펜과 같은 대도시에서는 이러한 문제에 대한 민원이 증가하자 시 당국이 일부 주요 도로에서의 행사 진행을 단속하거나 엄격하게 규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뿌리 깊은 문화적 관습을 하루아침에 바꾸기는 어렵기 때문에 여전히 많은 지역에서 이러한 관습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여기가 바로 이발소입니다.
머리 자르는데 문은 열었네.
이 비닐 장화는 세 번째 사용하는 것인데 재활용이 가능할까요?
문 안 들어가겠지? 머리 자르는 사람 있다고? 야, 빠빠 없니냐? 빠빠. 빠빠 없어? 아, 빠빠! 머리 자르러 왔습니다. 야, 여기 물이 엄청 많네. 자, 머리를 잘라보려고요. 예쁘게 잘라주세요. 스퀄 하이?
Okay, fine.
이몬
Yeah.
저는 one block 스타일로 잘라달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First one.
원블록으로 자르는 거예요. One block. 전에 있던 자른 애는 자꾸 지 마음대로 잘라서 이 아저씨가 좀 더 잘 자른 거예요.
최근 캄보디아에서 발생한 온라인 범죄 활동을 억제하기 위해 11월 10일 캄보디아 한국 합동대책위원회를 설립하기로 합의를 했습니다. 캄보디아 경찰 당국이 코리아 전담반용 사무실 전용 공간을 캄보디아 경찰청 내에 마련해주고 양국 경찰관이 24시간 합동 근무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전담반에 배속된 우리 경찰관 7명 중 2명은 14일부터 근무를 시작했으며 나머지 5명도 이달 말까지 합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20일 외교 소식통에 따르면 주 캄보디아 대사에 김창룡 전 경찰청장이 내정된다고 합니다. 경찰청장 출신의 대사 임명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하네요. 지난 10일 코리아 전담 신설과 전직 경찰청장 출신의 대사 임명으로 교민사회는 캄보디아 치안 회복에 대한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Thank you. 8,000 ខ្ញុំ 8,000 ខ្ញុំកូន ក្មេង អាហ្នឹងក្មេងក្មេងក្មេង
8000កូន ក្មេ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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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ក្មេងក្មេងតូចក្មេងតូច
<laughs> 오케이, អរគុណច្រើន អរគុណ ពីមក 오케이, 오케이.
អរគុណ អរគុណច្រើន Yeah, អរគុណអរគុណ
អរគុណ bye bye. 예. 물이 안 들어와. 물이 안 들어와. 머리 잘 깎았나? 오늘 올백으로 넘겨주셨네.
근데 발이 좀 젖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확인해 봅니다.
젖었어. 어쩐지 양말이 축축, 양말 젖어버렸네. 양말 젖어버렸네. 아이, 일회용은 일회용으로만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머리를 말리고 빨리 업무에 복귀해야겠습니다.
괜찮나?
한국에는 이런 제품이 있더라고요. 단돈 3,000원. 저도 옆장구라 이 제품을 타오바오에서 알아봤는데 한국보다는 비싼 가격에 구매할 수 있었습니다. 가격은 4불 82, 6,800원. 저도 인싸가 될 수 있을까요? 근데 헤어드라이기가 작동하지 않습니다. 알고 보니 전원을 넣지 않았습니다. 자이집게를 앞머리에 꽂으면 볼륨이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이 상태로 뷰트 스프레이 뿌리면 그대로 고정이 됩니다. 살짝 넘겨서 정돈하면 이런 느낌? 저도 이런 느낌으로 가보려고요. 스프레이가 없어 드라이기로 대신합니다. 내가 늙어서 그런지 모델이 달라서 그런지 효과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그냥 데프콘이 된 것 같습니다. 이제 다른 제품을 오픈해 봅니다. 이게 바로 옆장구를 위한 제품입니다. 중국어 설명이지만 대강 알아듣겠습니다. 열을 가하면 색깔이 변합니다. 착용하기에는 아직 좀 따뜻해서 뒤어버릴 것 같습니다. 처음이라 그런지 착용감은 기분이 썩 좋지 않은 느낌입니다. 아, 그리고 안경을 벗고 착용하세요. 안경을 벗으니 착용감이 훨씬 좋아집니다.
Hello. Hello. 소스타이.
시간이 지나고 온도가 떨어지면 원래 색상으로 돌아옵니다. 좀 달라졌나요? 효과는 있는 것 같은데 뭔가 2.17% 모자란 것 같습니다. 모델을 변경합니다. 저희 공장 캐드 프로그램을 담당하시는 베트남 형님입니다. 상당히 긴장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실험에 들어갑니다. 이걸 쓰게 되면 머리가 좌우로 자동으로 움직입니다. 형님이 과감하게 얼굴을 공개한다고 합니다.
Get out. Hot.
어탄. 틱틱 틱틱. 오케이.
말이 통하지 않아 저희는 수화로 대화합니다. 까먼. 효과는 별로 없어 보입니다. 출연해 주셔서 까먼.
끝!
맞아.
응,
이제 마지막으로 여직원들에게 효과가 있는지 물어보러 왔습니다.
굿바이.
Bye, sir.
머리 좀 했는데.
So handsome, sir.
Handsome?
Yeah.
머리 좀 했어.
Dạ.
아유,
25.
25?
다음 달 급여를 올려줘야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